리뷰 평가질, 오늘은 아스날 이적설 기념으로 오랜만에 이강인 카드입니다. UT시즌 7카. EPL 다수 팀이 우리 이강인 선수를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파리에서는 절대 팔지 않겠죠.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경쾌한 리듬에 EPL에서 뛰는 이강인 선수를 보고 싶은데 이번 이적 시장을 주목해보죠. UT시즌 7카인데 속도감 확실히 좋습니다. 퍼터나 치다를 하면 쭉쭉 뻗어가더군요. 원래도 조작감은 상당히 훌륭했던 이강인 카드잖아요. 이번에 사용해본 UT 시즌은 스피디함도 제대로 갖췄네요. 당연히 조작감과 드리블링도 훌륭했고요. Z 드리블 성능 매우 매우 끝내줬습니다. 특히 체형이 이제 보통 체형으로 완전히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드리블하면서 살짝 살짝 버티는 플레이가 되니까 예전보다 확실히 컨트롤하기 수월했습니다. 재밌었고요. 이제 최고의 장점인 킥력 살펴보죠. 논스톱 패스나 근거리, 장거리 패스 당연히 안정적이었고 좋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으뜸은 역시 크로스입니다. 정말 살벌합니다. 만약에 제가 박스 안에서 멀뚱멀뚱 그냥 서있기만 해도 정확하게 머리로 배달해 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골은 못 넣겠지만 이 크로스 능력이 이강인 카드의 최고 장점이었고요. 슈팅은 조금 애매합니다. 새로운 시즌이 나오면 조금씩 나아지고 있긴 한데 시즌카가 그리 많지도 않고요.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슈파워는 훌륭하나 결정력과 중거리 능력이 낮아요. 그래서 ZD슛 외에는 특출난 점은 없었습니다. 대신에 ZD슛은 확실하게 수준급이었습니다. 만약에 오른쪽 윙으로 활용한다면 접고 들어오면서 때리는 감아차기로 재미 좀 볼 수 있을 겁니다. 피지컬은 객관적으로는 아직 부족하긴 합니다만 이강인 시즌카 중에서는 가장 나았던 것 같습니다. 능력치 면에서도 지금껏 사용해봤던 이강인 카드 중에서 높긴 했지만 보통 체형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드리블링이나 이 스프린트 도중에 경합이 들어오면 무조건 뺏겼다고 보고 역습 대비를 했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조심스럽게 컨트롤 했어야 했는데 이번에 플레이하면서는 보다 더 공격적으로 저돌적으로 플레이 가능했습니다. 유리한 포지셔닝에서는 이제 확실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포지션은요, 역시 베스트는 왼쪽 윙이라고 생각됩니다. ZD슛을 활용할 수 있는 오른쪽 라인이나 중앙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만 크로스 퀄리티가 너무나 훌륭합니다. 마요르카 시절 무리키 머리로 배달하는 그 느낌으로 90분 내내 크로스 플레이만 해도 재밌을 겁니다. 굉장합니다. 왼쪽 윙이 최고예요.
크로스 기회. 손흥민 문전으로 띄웠습니다. 키퍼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공격수에게 넘겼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은 기회. 왔어요. 멋진 골 기록합니다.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개인 플레이 능력이 상당한데요. 잡아놓고 슛! 멋진 골 터졌습니다. 왼쪽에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습니다. 아, 키퍼 아크로바틱 개인기인데요. 좋은 기회 슛! 들어갔어요. 멋진 골 기록합니다. 자, 잘 넘겼습니다.
네, 좋은 패스입니다.
좋은 기회 또 들어갔습니다. 이입니다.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멋진 골 기록합니다. 좋은 기회. 자, 이강인 어떤 선택을 할까요? 멋지게 막아냈죠. 아, 연결 좋았어요. 결정적 기회. 골 막아냅니다. 이 슈팅.
찬스입니다.
이강인 아래쪽 코너를 아주 잘 찾아 경기 속행됩니다. 바로 프리킥. 공 맞고 포스트 맞고 하며 공 받는 손흥민. 자, 잡아놓고 슛! 불꽃을 찾는 손. 좋은 기회. 아, 이강인. 박주영. 아, 멋진 박주영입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참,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이강인이에요. 좋은 기회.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아, 결정적 기회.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